안녕하세요, 미니구름입니다. 제가 오늘은 양파 토핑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양파 토핑은 모데나로 제작을 할 거고요. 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준비물 소개는 생략하겠고요. 이 정도. 어, 양파 토핑을 만드실 만큼 점토를 뜯어주세요. 모데나 점토 저는 사용을 했고요. 이건 아주매님 출처예요. 네, 일단 이거 다 이렇게 닦아주고 왔고요. 오늘은 양파 토핑은 이제 하얀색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이거 모데나도 이건 모데나 소프트가 아니거든요. 그냥 모데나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것도 반투명일 거예요. 아마도. 이렇게 일단 모데나 소량 뜯어주시고요. 네, 아무튼 이렇게 동, 이제 모양을 만들어줄 건데 일단 동글동글하게 해주시고요. 음, 그리고 음, 준비물 소개해서 안 한 게 있는데, 아, 원래 준비물 소개 안 했지. 네, 일단은 이런 오피피 봉투 같은 거 준비를 좀 해주시고요. 이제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맞대어 주세요. 좀 큰 비닐 준비하신 분은 이렇게 하셔도 되고, 좀 작은 비닐을 준비하셨다 그러면 두, 두 개 정도 필요한 거, 할 것 같고요. 일단 모양을 내주고 밀어야죠. 길쭉한 모양을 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자국이 손짝, 손으로 해도 자국이 안 나도록 이렇게 해서 음, 우리 밀대가, 어, 밀대, 좀 밀대가 <laughs> 없어진 관계로 뭘로 하지? 자, 잠시만요. 근데 어차피 저는 원래 이거 다 먹고 난 거 이걸로 밀대를 하는 거여서 이걸로 할게요. 그냥 두 개, 딱 한 개가 더 있어가지고 마침. 그래서 좀 잘 밀어주세요. 아, 물로 할까? 물 괜찮네. 이게 비닐 위에서 하면은 잘 안 돼요. 아마 그럴 거예요. 네, 하시, 하시면은 이런, 이런 두께 좀만 더 밀게요. 어느 정도 두께로 하셔 일 밀리미터 안 되게 하라, 하라고 하셨거든요.
이렇게 있으면 한 이 정도? 로 해주시고 이제 칼, 칼을 준비를 하셔가지고 음, 일단은 이 정도 자르고 비닐 위에서 자르면 비닐이 안 잘리게 조심하셔야 돼요. 다음에 또 쓸 수 있는 비닐인데 어, 잘리면은 못 쓰잖아요. 이렇게 하시면서 쭉 잘라주시고 잠시만요. 네, 이런 식으로 네모나게 좀 길쭉한 네모로 잘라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오죠? 그러면 이제 문제는 잘 안 붙어서가 문제인데 일단은 일 밀리미터 더 되겠는데? 너무 두꺼운 것 같아서 좀만 더 밀어줄게요. 엄청 얇게 해야지 예쁜 토핑이 되더라고요, 양파 토핑은. 그래서 조금 더 얇게 밀어주고 왔고요. 이 정도 이제 또 잘라줄게요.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해서 정, 직사각형으로 잘라줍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살짝 이렇게 붙여가지고 풀, 풀을 붙이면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일단은 네, 이제 이렇게 한 바퀴 돌리셨으면 칼로 이렇게 잘라주고요. 계속 나눠가면서 해야 되더라고요. 이렇게 하면은 일단 양파 이 정도 됐고 이제 또 이렇게 했던, 했던 구간부터 되나? 구간부터 한번 한 바퀴 더 말아주시고 이거 그거 뭐냐 목공풀 바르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이거 이렇게 잘릴 때마다 이렇게 좀 올라가가지고 꼬리가 좀 어려울 때도 있어요. 계속 끝에 또 해주시고 이제 또 여기도 이렇게 해서 붙이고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시고 이렇게 하면 양파가 완성이 되는데, 잠시만요. 이거 살짝 이렇게 하고서 길쭉하게 밀어주시고 한 번 더 할게요. 이거를 이렇게 하고 또 한 바퀴를 살짝씩 모데나는 살짝 누르면서 마셔야 돼요. 그래야지 잘 붙고 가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살짝 밀어가지고 하면은 굳혀주시면 돼요. 굳히고 나서 이 부에서 토핑 이거 다 말른 거랑 소세지 토핑 이거랑 다 올릴 건데요. 소세지 토핑은 지금 올릴 수도 있고, 음, 소세지 토핑 먼저 올릴게요. 이렇게 양파 토핑 만드는 법 가르쳐드렸고요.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말려줄게요. 네, 지금까지 미니구름이었고요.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 안녕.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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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